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여름에 신을 만한 신발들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반영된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름에 뭐 신을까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왜냐하면 여름에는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소재적인 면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 저도 소재적인 면도 고려를 해서 서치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서 구입한 제품들도 있고 구입하진 않았지만 소개해드려도 좋겠다는 제품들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스타일부터 유니크한 스타일, 그리고 발매 예정인 신발들까지 있는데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여름에 가장 알맞는 신발은 샌들이긴 한데, 샌들 같은 경우가 가격대와 브랜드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샌들은 한번 따로 딱 나눠서 컨텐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추천드릴 제품은 반스 뮬 제품입니다. 요즘에 정말 핫한 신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온라인 공식 사이트에서는 5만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현재 전체 품절이고요. 그래서 저는 네이버 사이트를 통해서 7만원대에 구입을 했습니다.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 checkerboard, red checkerboard, 오렌지 퍼플이 있는데요. 저는 포인트로 활용하기 위해서 오렌지 컬러를 구입했습니다. 일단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반스 슬립온 디자인에서 뮬 형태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작년부터 유행한 써네이 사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가격대는 있지만 이제 뮬 상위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좋고 디자인도 이쁘게 나오고 컬러감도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서 구입을 했어요. 여름에 뭐 청바지랑 흰 티만 입고 신발에 딱 포인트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반스 신발이 여름에 시원한 신발은 아닌데요. 근데 이런 뮬 제품 같은 경우에는 벗었다 신었다가 용이하기 때문에 여름에도 어울리는 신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추천드릴 제품은 H&M의 블로퍼인데요. 온라인 사이트에서 79,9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일단 100% 가죽 소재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근데 사실 디자인을 보시면 구찌의 블로퍼와 좀 흡사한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구찌 같은 경우에는 80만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근데 구찌 같은 경우에는 저는 블로퍼는 추천드리지 않고 구찌를 사실 거면 구찌의 일반적인 로퍼 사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런 일반적인 로퍼는 구찌에서 사게 되면 몇 년 동안 신을 수 있는데 이 블로퍼 같은 경우에는 좀 유행 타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한 1, 2년 정도밖에 못 신을 것 같아요. 그래서 블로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H&M을 통해서 좀 가성비로 좀 이쁘게 신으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H&M의 이 블로퍼 말고 좀 예쁜 디자인이 더 있었는데 금방 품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블로퍼 제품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H&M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H&M 보시면 샌들 제품도 29,900원에 인조가죽으로 나오긴 하거든요. 이 제품도 디자인은 정말 깔끔하고 이쁜 것 같아서 이 샌들도 한번 보실 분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세 번째 추천드릴 제품은 나이키 리액트 엘리먼트 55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에서 13만 9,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현재 인기 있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에선 매진이고 네이버 사이트를 통해선 한 15만원 정도에는 아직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컬러 같은 경우에는 5가지가 나오는데요. 여자 제품까지 포함하면 9가지, 10가지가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 형광 제품도 나쁘지 않은데 레드가 섞여 있는 제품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좀 트렌디한 느낌이 있고요. 소재적인 면도 여름에 활용할 수 있는 소재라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8월, 9월 달에 나이키에서 줌 색이다란 제품이 나오는데요. 네, 이 제품이 나이키 리액트 엘리먼트 87 제품과 나이키 M2K 제품을 좀 합쳐놓은 느낌이라서 아마 정말 인기가 있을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버솔 디자인에 투명한 감으로 양말에 따라서 좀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저도 가능하다면 구입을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에서는 벌써 스트리트 패션에 나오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레플리카 제품은 나오고 있는데요. 정식 출시는 8, 9월이라고 합니다. 다음 네 번째 추천드릴 제품은 나이키 에어리프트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작년부터 인기 있었던 제품인데요. 사실 여성 신발로 나온 제품이긴 한데 남성분들이 신을 수 있는 사이즈도 있더라고요. 일단 온라인 공식 사이트에서는 품절인데 사이트 찾아보니까 거의 13만원 정도에는 아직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름에 신을 수 있는 소재와 좀 유니크한 디자인 때문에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디자인을 보시면 마르지엘라 타비 스니커즈와 비슷한 디자인으로 좀 가성비 좋은 이런 타비 디자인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마르지엘라 같은 경우엔 가격이 거의 7, 80만원대가 가기 때문에 차라리 가성비 좋게 13만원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예를 들어 와이드 팬츠에 딱 코디를 한다면 정말 포인트가 되고 좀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좀 유니크한 디자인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다섯 번째 추천드릴 신발은 컨버스 제품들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컨버스 같은 경우는 뭐 척 테일러, 뭐 클래식 등등 다양한 제품들이 있잖아요. 여름에 가장 활용하기 좋으면서 포인트 아이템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컨버스 하이 같은 경우에도 반바지랑 코디하고 양말 올려 신으면 이쁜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고요. 로우 제품들 같은 경우에도 컬러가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좀 컬러로 포인트 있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컨버스 같은 경우에도 가격대가 거의 10만원 이하로 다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여름에 가성비 좋고 가장 이쁘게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유행 타지도 않기 때문에 올해 구매를 하게 되면 내년까지 충분히 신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레드나 블랙 컬러의 high top들은 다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름에 그렇게 시원한 소재는 아니지만 가벼운 착용감만으로도 여름에 충분히 활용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샌들 제품인데요. 샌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브랜드들을 좀 모아서 자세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급하게 샌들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예를 들어서 버켄스탁 제품이거나 아니면 닥터마틴 제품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 뭐 식스핏이나 H&M 제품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여름에 신을 만한 신발들을 추천드렸습니다. 네, 이 밖에도 제품이랑 디자인이 많긴 했는데요. 좀 압축해서 가장 추천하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는 좀 새로운 디자인, 새로운 제품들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입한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제품이 도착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께 스타일링하는 영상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는 이렇게 제품 추천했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리를 해서 카페에 올려놓도록 할게요. 자세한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카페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 이 제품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